자, 다음 문제, 조합 문제. 음, 금호고등학교에 동아리가 오십 개가 있어. 오십 개가 있는데 모든 학생이 정확히 두 동아리에만 가입돼 있고 임의의 두 동아리에 대해서 양쪽 모두 가입돼 있는 학생은 오직 한 명뿐이래. 이 학교의 학생 수는 이렇게 물어봤어. 봐봐. 오십 개의 동아리가 있는데 A 동아리, B, 뭐 C, D, E, F, 땡땡땡 이렇게 오십 개가 있다고 하자. 오십 개가 있어. 그런데 한 학생이 두 개의 동아리에 가입되어 있대. 두 개의 동아리에 가입되어 있어. 근데 임의의 두 동아리에 대하여, 이 말은 뭐냐면 여기 오십 개 중에 두 개를 딱 선택을 하잖아. 응. 그 두 동아리에 동시에 속해 있는 사람은 딱 한 명뿐인 거야. 이해 가니 이 말? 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 A 동아리하고 B 동아리하고 선택을 딱 했다. 그러면 한 명. 얘하고 얘하고 같이 동아리에 가입되어 있는 친구는 딱 한 명인 거야. A하고 C 선택을 했다. 그럼 딱 한 명. A하고 D 선택을 했다. 그러면 딱 한 명만 A, D에 같이 가입되어 있는 거야. 이해 가니 이 말? A, D를 선택을 하면. 그러니까 A 동아리에 있잖아. 딱 두 명만 있는 게 아니라 A 동아리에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. 응? A, B, A, B를 선택을 해. A, B에 같이 들어있는 학생 딱 한 명. A, C에 같이 들어있는 학생 딱 한 명. A와 D를 가입한 학생 딱 한 명. A와 E를 동시에 가입한 학생 딱 한 명. A와 F를 동시에 가입한 학생 딱 한 명. 응? 요 오십 번째 동아리가 별표야. A와 별표를 가입한 학생은 딱 한 명. 또 이제 B와 C를 동시에 가입한 학생은 딱 한 명. B와 D 딱 한 명. B, E 딱 한 명. B, F 딱 한 명인 거야. 이해 가니 이 말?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니? 오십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고 있지. 오십 개 중에 두 개 선택하면 그게 학생 한 명이에요. 응? 그러니까 이건 뭐냐? 오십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의 수가 몇 개냐? 이거하고 똑같은 거야. 얘가 바로 학생수야, 학생수. 학생수. 오십 개 중에 두 개 선택하면 학생이 한 명입니다. 응? 오십 개 중에 두 개 선택하는 방법이 몇 가지냐? 그게 사람 수, 학생 수하고 똑같은 거야. 자, 그러면 이거 계산 어떻게 해? 오십 곱하기 사십구 나누기 이, 이십오? 어? 이십오 도 제곱수, 사십구 도 제곱수지. 자, 오의 제곱, 오의 제곱 더하기, 아니, 곱하기 칠의 제곱. 응. 뭐야? 삼십오의 제곱.
삼십오의 제곱이 뭐냐? 일, 이, 이, 오. 이거 맞냐? 응? 그래서 이 번이다.